네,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어, 백이 주년을 맞이하는 삼일절 기념예배로 어, 주님 앞에 어, 경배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을 어, 시작하면서 먼저 어, 우리의 기억 가운데에서 잊혀지지 않은 참 역사적인 그러한 어, 장면이 하나가 있는데 어, 여러분께 어, 이 준비가 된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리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혹시 이 장면 여러분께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장면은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에 아, 빌리 브란트라고 하는 서독 총리가 그 폴란드 바르샤바에 건립되어 있는 그 유태인들의 그 유령탑 앞에서 무릎을 꿇고 어, 정말 진솔하고 진실된 사죄를 어, 드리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이 장면이 이 차 세계대전 그 전범이자 어, 유태인 어, 육백만 학살의 원흉이었던 히틀러, 그리고 이 나치의 그 정권에 대해서 어, 이 동참했던 그 독일, 그 독일이 어떻게 그 과거를 또 회상하면서 이 잘못된 역사를 어떻게 대처해 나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참으로 의미심장한 장면입니다. 이 빌리 브라이튼 그 장-, 총리는 천구백칠십삼 년에 이제 또 서독 총리로서 처음 이스라엘을 방문하게 되죠. 그래서, 어, 정말 진실되고 정말 솔직한, 어, 사죄를, 어, 드리게 됩니다. 용서를 구합니다. 사과합니다. 눈물을 흘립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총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는 용서한다. 그러나 잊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하죠. 그 이후에 모든 서독의 총리, 또 동독의 이후에 그 총리들은 똑같은, 어, 자세를 취하였습니다. 음, 최근에는, 어, <clears throat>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가 이천십구 년이죠. 십이월 육일 날 나길 도, 도, 독일 이 차 세계대전 때 세웠던 폴란드의 아우슈비츠, 여러분 너무나 유명한 그, 어, 형무, 그 감옥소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강제 수용소를 찾아가서 과거사를 반성하며 또 희생자들을 찾았습니다. 그, 어, 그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독일인이 저지른 야만적인 범죄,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경계를 넘은 범죄 앞에서 마음 깊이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범죄에 대한 기억은 끝나지 않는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범죄에 대한 기억, 끝나지 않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 영원한 책임을 가진다고 하는 그러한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에 비해서 일본의 입장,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어, 얼마나 대조적인지 모릅니다. 아직도 총리가 이 차 세계대전에 어, A급 어, 전범이었던 그 위령들을 이제 모시는 야스쿠니 그 신사를 참배하지 않습니까? 그들을 일본의 영웅으로 신격화하는 파렴치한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이 일에 일본이 대변하는, 또한 이번에 좀 충격으로 어, 이 보고가 된 어, 사건이 있는데, 일본을 대변하는 어용 교수라고 할 수 있는 미국 하버드 대학의 로스쿨 존 마크 램지어 교수의 논문이 발표되면서 한국뿐만 아니라 모든 세계 사람들, 우리 미국에 있는 미국 시민들에게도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 아직도 생존하고 정말 신랄한 그 증거를 다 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약에 의한 자발적인 매춘부라고 말도 되지 않는 그냥 망언을 발언하였습니다. 그것을 뉴요커에 싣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나중에 알려진 사실이지만 램지어 교수가 이것을 증명할 만한 어떤 계약서도 없다. 또한 뿐만 아니라 일부는 실수다라고 인정까지도 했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일본의 입장입니다. 전혀 변하지 않는 그들이 저질렀던 그 과거의 정말 참혹한 그 죄악에서도 반성하지 않는 그러한 일본 정부, 일본 그 국가에 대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과연 그들은 그들이 이 차 세계대전을 패전하는 그러한 처참한 교훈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잊고 있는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아직도 망상에 사로잡혀서 진정한 역사를 잃어버리고 말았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들의 교만과 그 자만, 그리고 폭행, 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토기장이처럼 정말 철장으로 그릇을 깨듯이 완전히 부수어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수많은 자국의 고통과 아픔과 피해와 사망자가 속출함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역사를 깨닫지 못하고 있지 않는가. 그가 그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가 지금 경제력, 어떤 군사력이 아무리 강하고 또한 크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결코 진정한 일 등 국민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실히 그들 스스로가 증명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과연 그 나라의 미래가 있겠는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어, 그들로 인하여서 우리 한민족이 잊을 수 없는 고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음, 우리 한민족에게도 문제도 있었지만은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명치 유신 이후에서부터 발전된 기술력과 또한 경제력, 군사력을 가지고 그들은 남을, 남의 나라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러한 우월한 민족이요 우월한 국가라고 그들은 자신하였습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십구 세기 중엽부터 한국을 침략하고 공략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일본인들은 일본 군대와 관료들을 땅에 주둔시켰습니다. 우리나라의 악정을 개헌한다고 하는 빌미를 삼아서, 그리고 개혁한다고 하는 그러한 명분으로 또한 대한민국 땅, 한민족의 땅에 군사를 주둔시켰습니다. 외서로부터 조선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선진국인 일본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결국에는 아시겠지만은 일본인의 우월성을 통해서 한민족이 황국 식민이 될 때에 그들은 진정한 나라의 미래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조선 총독부는 한국인의 문제를, 문제를 여기저기 끌어내면서 또한 선전하기 시작했죠. 한국 민족은 중국 대륙에 붙어있는 반도국가로서 수많은 외세의 침략과 지배 때문에 사람들의 생각이 자율적이지 못하다, 늘 타율적이다라고 비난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인 한두 사람만 모여도 싸움을 잘하는 그러한 민족성을 가지고 있다. 그 이유 때문에 하회, 한국 사회가 발전이 정체가 되고 한국의 문화가 독창성이 없고 그냥 대륙 중국을 모방하는 문화일 뿐이다 라고 그렇게 폄하하기도 했습니다. 악의적인 그러한 비난들을 계속해서 선전하고 퍼뜨렸던 것이지요. 그러면서 천구백십 년에 한일 합방을 강하게, 강행하게 되면서 이 한반도를 그들의 손아귀에 넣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민족은 한 나라에 예소되는 것, 노예화되는 민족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한민족은 자유와 독립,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인권, 또한 인간의 그 존엄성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육신적인 그 생명과 목숨보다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이 삼일절 운동을 통해서, 삼일절 운동을 통해서 만방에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다. 폭력을 폭력으로 갚는 민족이 결코 아니다. 폭력을 비폭력으로, 평화 시위로 진정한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임을 그대로 드러냈던 것이 바로 삼일 운동입니다.
여러분, 이로 인한 엄청난 고통과 피해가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폭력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평화적인 시위를 그대로 이어갔습니다. 삼일절, 삼일부터 시작해서 삼 개월간 오월까지 계속해서 전국 방방곡곡에서 이 삼일 운동이 지속되었습니다. 한반도뿐만 아니라 간도, 중국, 시베리아, 일본 등 한국인들이 거주하는 모든 곳에서 이 운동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이로 인해서 일만 오천 명 이상의 부상자가 나왔고 칠천 명 이상의, 이상의 사망자가 속출했습니다. 또한 검거된 사람만 해도 사만 육천 명 이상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모든 것에 있어서 정말 중심에 있었던 것은 바로 기독교였습니다. 당시 기독교 인구가 전체 인구의 천육백만 명 중에 일 점 오 퍼센트도 안 됐지만 이십 퍼센트 이상이 삼일 운동에 참가했습니다. 독립선언문 삼십삼 인 가운데의 반 이상이 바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우리는 나라를 사랑하고 자주 독립에 참여한 자랑스러운 그러한 백성들이라고 하는 것을 만방에 알렸던 것이죠. 당시 기독교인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라를 사랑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보편적인 사랑과 온 세계를 향한 구원의 사건을 선포하는 그러한 신앙이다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기독교인 가운데에 유명하신 이승훈, 남강 이승훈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개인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것 같이 민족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되었다. 하나의 민족이 다른 민족의 압제하에 있는 것만큼 커다란 죄악은 없다라고 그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우리 민족이 일본의 억압 가운데 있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권리와 존엄성들이 말살되는 것, 이것만큼 큰 죄악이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이 없다라고 그는 이야기한 것이죠. 그래서 민족의 이 독립운동, 이 독립이 민족의 나아가야 할 길이요 하나님의 사명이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독립운동하는 것이 전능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정의를 하수처럼 이 땅에 흘러보내는 것이다. 그는 확신하였습니다. 그는 민족을 위해서 참 많은 눈물을 흘렸던 민족 지도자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도 민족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는 선지자였습니다. 민족을 생각하며 그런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자기 백성을 생각하면 가슴이 저며왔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잊고 하나님을 떠나서 범죄하고 교만하고 자만하는, 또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축복들을 다른 이웃들과 나누지 않고 다른 이들의 고통을 주는 그러한 그 나라의 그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그러한 위의 계급들을 보면서 그는 한탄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토기장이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보여주신 대로 전했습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다. 토기장이가 만든 토기에 불과한 우리의 인생이다. 그래, 우리가 국가다. 하나님이 그 마음에 합하지 않으면 그것을 부셔버릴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릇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우리의 운명이다, 우리의 국운이다. 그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백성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실 때에 예레미야는 두 가지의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먼저 현실적으로 경제력, 군사력으로 봤을 때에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그 바벨론이 그 침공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 그들을 제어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이지 않습니까? 그 이방인이 하나님을 알고 또한 율법을 가진 우리의 민족을 친다는 것은 너무나도 이거는 말이 되지 않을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들을 부셔주시고 그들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이러한 정치적인 눈, 사회적인 눈으로 봤을 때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제국적인 마인드로 침공하려고 하는 이 바벨론의 제국을 하나님, 그들을 무력화시켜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레미야의 마음속에는 그보다 간절한 마음이 있는 것은 더 무엇이냐면, 하나님, 이 백성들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말씀을 순종하고 선을 베푸는 그러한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그들의 뜻대로 그들의 생각대로 또한 우상을 숭배하는 그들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예레미야에게 있어서는 더 큰 관심이었고 또한 집중하는 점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의 죄악과 민족의 죄악을 보았습니다. 거짓과 부패, 타락, 하나님 앞에 정말 광기를 부리며 우상 숭배하는 그들의 참혹한 모습, 그들을 관망해야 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백성들이 회개할 것을 외쳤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말씀을 외칩니다. 육 절의 말씀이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이 진흙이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은 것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돌아오기를 간절히 호소하였습니다.
모든 인생의 흥망성쇠, 모든 나라의 국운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보이지는 않지만 보이는 손보다도 더 거대하고 광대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오늘 팔 절에서 계속 말씀합니다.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켰고 라고 말씀하시죠. 이제 그러한 악독한 행위를 한다고 할지라도 이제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또한 내가 계획했던 모든 재앙들을 그치게 하는 내 계획을 내가 변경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말씀합니다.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복에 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이 차 세계대전에 있어서의 나치의 그 독일의 패망, 또한 이탈리아 무솔리니의 그 정권의 패망, 일본의 패망, 이 모든 것들은 바로 그 세계의 역사를 주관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손이 움직였다고 하는 것, 심판의 손으로 그를, 그들을 내리치셨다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독일은 그것을 아마 기억했기에 그래도 루터란 교회를 중심으로 한 기독교 국가였기 때문에, 또한 그 나치 정권과 히틀러에게 항거했던 그러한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러한 목회자들과 지도자들이 여럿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하나님의 그 심판의 역사를 결코 잊지 않고 회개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일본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그 심판의 그 손길, 그 미래에 어떻게 베푸할 것인지, 저와 여러분, 일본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손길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지만, 저와 여러분은 우리 한국을 향하신 혹시 하나님의 그 심판의 경고가 우리 가운데에 있다고 하는 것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이 믿음으로 신앙으로 축복하셨던 우리 한민족, 그리고 이 신앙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로 인하여서 이 디아스포라 한인들 참 힘들고 어려운 삶을 시작했지만 이렇게까지 풍요로운 가운데 축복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 우리는 이, 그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민족 사이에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특별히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대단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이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는 이제 오랫동안에 우리 민족을 향해서 기도하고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셔, 전하겠다고 하는 그런 선교사님들이 계셨어요. 외국 선교사님들이 계셨는데 그분 선교사님들 가운데서 이 한자에 좀 이렇게 익숙하신 분들 선교사님들은 우리나라의 이름을 보고 엄청나게 놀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이제 조선이라고 하는 날이죠. 아침 조자에 조용하다고 하는 선자, 빛난다, 아름답다고 하는 선자가 있습니다. 조선. 제가 그걸 한번 왜 그분들이 놀랐는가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자, 보시면 이 조자 보게 되면은요, 이게 열 십자긴 한데 십자가예요. 십자가. 십자가에 그 다음에 날일자가 있고, 그 다음에 십자가가 있고, 그 다음에 월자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밤낮으로, 낮밤으로 십자가가 지키는 나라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 선자를 한번 보시면요, 고기 어자가와 또한 양자입니다. 어자, 고기와 양은 어떤 심볼입니까? 기독교의 가장 대표적인 심볼입니다. 소위 물고기라고 하는 것은 익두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헬라 말로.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주시다라고 하는 맨 철자 앞에 자를 따서 만든 것이 바로 익두스, 물고기입니다. 십자가가 낮밤을, 밤낮을 지키시는 나라요. 또한 물고기와 양이 넘치는 그러한 은혜의 나라다라는 것이죠. 놀랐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축복하실 나라구나 라고 하는 것을 또한 생각했고 기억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요즘 그런 이야기를 하죠. 조선 할 때 C H U S O S U N이라고 하나요? 조선. 근데 거기에 U자에다가 E자만 하면은 chosen이 된다고 하는 거죠. <laughs> 하나님께서는 영어도 그렇고 이 한자도 그렇고 미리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기를 작정하시고 예정하신 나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좀 더 잘 살게 되었을 때에 우리의 지금 삶의 모습은 과연 어떠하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에서는 너무나 많은 이 교회가 여러 가지로 사회에 좋지 않은 이목으로 바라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매스미디어나 미디어의 문제도 있겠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여러분께서 기억하실 것은 정인이 사건, 그 유명한 정인이 사건이 기독교인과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댓글이나 글자에 교회, 목사하고 떠오르게 되면 제발 그런 이야기 좀 하지 말아라 라고 막 댓글이 막 올라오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참 어려운 시절이죠. 왜 과연 그렇게 되었는가? 교회는 어려운 시절에 하나님께서 주신 정말 크신 그 축복들을 더 감당하고 그것을 나누고 또한 베풀어야 하는 교회의 사명, 그것을 혹시 우리는 너무나 잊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물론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또한 그 말씀을 따라가려고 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들을 쭉 보면서 이 풍요가 우리를 너무 자만하고 교만하게 하지 않았는가? 그래서 우리는 이 풍요로움으로 인하여서 번영의 신학, 교회의 어떤 외형적인 발전과 성장, 성공을 추구하면서 나오지 않았는가? 다시 한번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정말 경건과 그 도덕성을 다시 한번 살펴보아야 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이민 초기에 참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어렵기에 하나님을 붙들었지요. 어렵기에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정착이 되고 안정이 되고 풍요해졌을 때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갈망하기를 원했나요? 진정한 축복과 풍요가 무엇인지 우리는 망각해버리고 더 외형적인 것들을 추구하면서 자기 중심적인, 자기 교회 중심적인 우리 디아스포라 한인교회들을 세워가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를 다시 한번 바라보아야 할 필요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반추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조지 리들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씀을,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게 하나님의 사람을 주소서라고 하는 그 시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하나님의 사람을 주소서, 한 사람을, 믿음이 그 마음을 지배하는 사람을 주소서. 그러면 나는 모든 오류를 바로잡고 그리고 인류의 이름을 축복하겠나이다. 내게 하나님의 사람을 주소서, 한 사람을, 혀가 하늘의 불에 접촉된 사람을 주소서. 그러면 나는 가장 어두운 마음을 밝혀 높은 결심과 깨끗한 열망을 지닌 마음들이 되게 하겠나이다. 내게 하나님의 사람을 주소서, 한 사람을, 주님의 능력이 있는 한 선지자를 내게 주소서. 그러면 나는 칼이 아닌 기도로 이 땅에 평화를 가져오겠나이다. 내게 하나님의 사람을 주소서, 한 사람을, 그가 보는 환상에 성실한 사람을 내게 주소서. 그러면 나는 무너진 당신의 성소를 재건하고 그 앞에 민족들로 무릎 꿇게 하겠나이다. 이 한 사람, 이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를 몸부림치는 믿음으로 살려고 주님을 붙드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게 누가 되어야 될 것을 주님께서는 요청하고 계실까요? 다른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저와 여러분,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나님께 주신 그 소명에 따라서 정말 한 사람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또한 나눌 수 있는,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그러한 성소와 같은 삶을 드러내는 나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보지 말고, 다른 사람을 곁눈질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이것을 맡기지 말고 나부터 시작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간절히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로 인해 가정과 교회, 나아가서는 민족과 또한 나라가 정말 변하는 그 역사, 그럼 비록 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노아의 한 사람을 통해서, 만 요셉의 한 사람을 통해서, 만델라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그 은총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모든 속한 공동체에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삼일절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진정한 나라의 국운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토기장이 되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하는 것. 우리의 삶의 진정한 성공과 행복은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 군사력과 경제력과 또한 기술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간의 그 존엄성을 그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들을 세우고 섬기며 하나님의 그 가치와 그 세, 가치를 세상에 나타내며 이 땅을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하나님의 그 영광으로 비추는 바로 그 삶과 가정과 또한 그 나라가 참된 나라요, 하나님의 축복된 나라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러한 국가요 민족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 교회 공동체, 또한 우리 민족, 우리 국가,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군사력도 없습니다. 경제력도 부족합니다. 무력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우리는 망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 진정한 우리의 삶과 공동체, 우리 민족의 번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가 하수처럼 흐르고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그 사랑과 은혜가 널리 널리 퍼져가는 공동체, 그 하나 되는 공동체, 하나님을 경외하는 공동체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 어렵고 힘든 시대를 지나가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민족, 우리의 삶, 우리가 진정 찾아야 하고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우리를 조성하신 토기장이 되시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 의지하고 신뢰하며 순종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